안녕하십니까. 저는 농촌진흥청 국립농업과학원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수확후관리공학과는 직원이 모두 37명입니다. 그 37명은 저 같은 50대가 7명, 40대가 9명, 그리고 30대가 7명, 20대가 14명입니다. 그래서 20대가 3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그 20대는 1990년대생입니다. 이 90년대생이 온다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책인데요. 친구들이 그 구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겪는 세대 간의 차이랄까요? 이런 걸 설명해 놓은 책입니다. 90년대생들의 특징은 뭔가 좀 단순하고 재밌고 그리고 정직하고 뭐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압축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들이 직원이 됐을 때 같이 이제 굴러가야 하니까 그 친구들하고 재밌게 조직을 굴리기 위해서는 한 번쯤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책입니다. 90년생이 온다. 젊은 세대는 그 특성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간에 기성세대와의 조화로운 관계 속에서 자라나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새로운 세대를 제대로 알기 위한 기성세대의 노력이 절실하다. 세대 간의 갈등이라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존재해왔다. 세상이 변하고 사람이 변함에 따라 생각도 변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리 사회처럼 짧은 시간에 급격한 변화를 겪은 곳에서는 세대 간의 갈등의 골은 더 깊어질 수 있다. 각 세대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할 여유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 기성세대는 자신들이 이룩해놓은 업적과 논리를 젊은 세대에게 강요하고 싶어하고 젊은 세대들은 이러한 기성세대의 강요를 고리타분한 것으로 여기게만 된다. 모바일로의 급격한 변화는 70년대생들에게는 일종의 재앙과 같았고 80년대생들에게는 일종의 도전이었으며 90년대생들에게는 새로운 삶으로 다가왔음에 틀림없다. 중요한 것은 90년대생들은 숙련공이 되기 전에도 자신의 회사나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길 원하며 직접 참여를 통해 주목받기를 갈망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조직이 본인을 필요로 한다는 느낌을 받는 것이다. 회사 업무의 참여는 이들에게 일종의 인정의 의미이고 이는 그들의 직무와 회사에 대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의 하나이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한정되거나 보조적인 역할을 부여받게 되고 이상과 현실의 부조화를 겪게 된다. 앞서 말했듯 90년대생들은 솔직하고 꾸밈 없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새로운 세대가 솔직하고 꾸밈이 없다고 해서 당신이 한 모든 질문에 솔직하고 꾸밈 없이 대답할 것이라는 생각은 버리는 것이 좋다.
무엇보다 간단함이 핵심 가치 중의 하나인 그들에게 설문조사나 포커스 그룹 인터뷰는 너무나도 따분하고 길어서 솔직하게 답할 가치가 없다고 느낄 수 있다.